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차범근 씨가 축구선수로 있을 때에 그를 전도하려고 한 목사님이 계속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런 목사에게 차범근 선수가 불편한 표정으로 하나님을 보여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면서 거절을 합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 방 안에 있는 공기가 있는데 그 공기를 나에게 보여달라. 그러면은 그 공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보여주겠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있는가 하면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은 눈에 보이는 존재가 있는가 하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는 인생을 방해하는 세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사단과 그의 졸개인 귀신들입니다. 이 사단의 세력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인생을 타락하게 하여 하나님과 분리된 삶을 살게 하고 결국에는 영원한 저주인 지옥 형벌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그들에게 복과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심지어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신앙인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신앙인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이제 이 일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공격하고 대적을 합니다. 마귀가 크게 신앙인을 두 가지로 공격을 합니다. 첫 번째는 핍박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사람을 동원하여서 그 신앙인을 압박합니다. 압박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신앙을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신앙 때문에 위협받고 심지어 목숨을 잃기까지 하는 그런 국가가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을 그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죽여도 그것을 명예살인이라 하여 오히려 살인자에게 박수를 쳐주는 그런 땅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무섭게 핍박하는 그런 나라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배후에는 사단이 있습니다. 사단이 핍박을 통하여서 신앙을 포기하게 하는 것입니다. 혹시 신앙 때문에 핍박당하고 있다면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나를 통하여서 나의 가정에, 나의 가문에 신앙의 물꼬가 터지게 하고 그리고 믿음의 명문가로 세워질 것을 사단이 미리 알고 나를 핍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을 내십시오. 마태복음 5장 10절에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말씀합니다.
마귀가 신자를 공격하는데 두 번째로는 바로 유혹입니다. 그의 신앙의 뿌리가 견고히 내려서 핍박으로도 뽑아낼 수 없을 때 마귀는 이제 유혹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여서 공격을 합니다. 이것은 공격이 아닌 것 같은 공격입니다. 편안한 시간에 너무나 달콤하고 그럴듯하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어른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의 유혹 중에 유행을 타지 않고 시대를 초월하여서 신앙인을 넘어뜨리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남들도 다 해. 또 하나는 나중에 잘하면 된다. 기도도 신앙도 헌신도 지금이 아니고 나중에 잘하면 된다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회를 늦추거나 포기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마귀의 공격 앞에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가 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에게 당한 유혹이나 핍박은 우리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분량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과 유혹에서 피할 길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입니다. 사단은 오늘도 우리를 핍박과 유혹을 동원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 사단의 간교한 계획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분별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단의 핍박과 유혹이 올 때에 믿음으로 승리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